모두들 안녕하신가요? 코로나 시대에 좀 초연해지셨다고 할까요? 오늘 날씨는 참 맑습니다. 하늘 아직 개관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조금 어수선하긴 합니다. 마지막 준비, 개관 준비로 인하여 조금 바쁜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현수막도 이제 하나 또 걸고 있군요. 옆에는 약초 과학관도 있습니다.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미술관이 한 동, 본관이 한 동 있고요. 그 다음에 별관이 또 네 채 같이 보이긴 한데 네 동이 아니고 두 동으로 두 동 두 동씩 연결되어서 어, 또 앞에 카페 갤러리 형식으로도 하나 있고, 건물이 어쨌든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직 막바지 준비 작업 중이라서 음, 조금 어수선하긴 합니다. 어, 여기는 여기도 작품이 있긴 한데 여기는 문을 닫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아마 석견실 같기도 하고 어, 이렇게 되어 있군요. 여기 보니까 용추 함양 용추 아트밸리 미술관 개관식 초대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시는 글을 한번 볼까요? 박유, 박유미 화백님 네 말씀이 있고요. 개관식 약동 진짜 여기 박유미 화백님 작품도 여기 있네요. 이천이십일 년도 거.
여기는 아마 박유미 화백님의 작품인데 이거는 예전 작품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밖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바깥에는 어, 약초과학관, 뒤편은 약초과학관입니다. 오, 여기 제대로 된 골동품이 하나 있습니다. 아직 자리를 잡지 못한 작품들도 밑에
선생님, 선생님, 나 이 그림 갖고 왔어. 이 그림 마음에 들어. 이 그림 좋았어. 우리 전문가들하고 전시합시다. 아우, 그림 너무 다 좋다. 저기, 저기, 대전에는 선물 안 와요?
그렇지. 오늘 저녁에도 다 데려오셔서
누가? 저녁에 선생님 저쪽 집은 거기 주무시는 거야?
아니요?
어?
밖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게 바깥에 보이는 곳은 별관입니다. 별관 네 채 같이 보이긴 하지만 두 채, 가운데가 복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아마 고산선생님, 최원철 박사님, 고산선생님 작품이 건물 외벽 전체를 다 덮고 있습니다. 산처럼 물처럼 구름처럼 이라고 되어 있군요. 고산선생님 작품입니다. 저기 뒤에도 또 한 작품이 있네요. 여기도 또 앙증맞게 이렇게 꼬장비비도 있고요. 지금 마지막 점검 중이라서 분주한 것 같습니다. 이쪽이 아마 어, 갤러리 카페인 것 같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한 작품이 걸려 있습니다. 토요일 편안한 두 시, 오후 두 시 걸음하셔서 차도 한잔 하시고, 어, 여기는 박유미 화백님의 아마 작품들로 이렇게 프린팅 되어서 판매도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군요. 직접 다 여기 작은 소품이긴 하지만 작품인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걸지 않은 작품. 끝마무리 중이라 조금은 정리가 아직 덜 된 모습. 여기는 아마 주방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바깥에도 보면은 여기도 아직까지 대작이 이렇게 자리를 찾, 음, 저 건너 하늘마음 오롯이 하는지 저기도 보면 고 선생님 작품이 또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아, 모두들 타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조용해지시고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하시길요. 오후 두 시 개관식이 있다고 하니 모두들 한번 좀 들러보시고 정신세계를 살찌우셨으면 좋겠습니다.